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뭐하지? 아지갈로? 음, 어, 뭐 할까? 어? 이거 하자. 크림슨 아이즈. 어. 오케이, 여러분들. 뭔가 살 아니다. 어, 해보자고 한번. 얘 스킬은 뭐 소울번 있고, 그리고 라바스폰 있네요. 그 다음에 팩토리 있네. 박제 고블린 나오는 거. Rain of Meteor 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음 얘는 소환계 좀 있으니까 소환수의 힘을 좀 먼저 뽑아야겠다. 일단은 스킬 좀 찍어주고 대충 찍어봐. 좋습니다. 일단 먼저 할 거는 라바스폰 먼저 소환해볼게요. 이렇게 좋아요. 그 다음은 팩토리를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해봐. 어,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들. 박제 고블린 좋습니다. 그 다음 시야를 어, 맞춰주고 안개 제거하죠. 스킵 시간도 삼 초랍니다. 제일 빠르게. 어, 근데 팩토리에서 고블린 많이 나오네, 여러분들. 어? 라바스폰 소환된다. 이렇게. 음, 좋습니다. 근데 속도가 좀 느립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난, 아, 일단 한, 이거 고쳐, 고쳐야 되는데, 이거. 일단 하는 거. 맞아. 일단, 일단은 이라는 말을 어, 하면 안 되겠다. 그것 때문에 좀 노이로제, 노이로제 걸리신 분 계셔가지고, 어, 일단이라는 말은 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렇다면, 그래. 이걸로 바꿔봐. Meteor 한번 찍어주죠. Rain of Meteor. 근데 mana가 없네. mana가 없으면은 이러고 가자. 소주 한번 사주죠. 먹어줍니다. 좋아요. 그리고 되는 대로 무조건 라바스폰 먼저 소환할게요, 여러분들. 됐다. Go. 써볼까 한번 Meteor. Go. 오! 괜찮은데 Meteor? 좋습니다. 네. 오케이, 좋았어. 몇 방이야? 열 방 때리네. 잠깐만 가자. 여기서 일단은 책 좀 사주고, 그 다음에 찍고 찍고 팩토리 가자. Go. 역시 약하네, 근데 얘는. 어, 좀 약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나중에 여기서 라바 스폰을 다 찍은 다음에 그 다음 봐야겠다 한번. 어, 봐야겠어. 방어도 있네. 근데 사거리가 삼백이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캐릭인데? 아니, 나빠 나빠 나빠. 어, 지금 나쁜데 한번 좀 해보죠. 일단은 일 레벨 라바 스폰은 데미지가 백에서 백삼십 정도, 얘는 오백에서 오백삼십이네요, 여러분들. 다섯 배네. 음, 많이 증가했다. 근데 보니까 이거 고블린 때문에 이거 잘 못 죽이는데? 또 속도가 좀 느리다. 음, 그럼 고블린을 소환하지 말자, 그냥 아예. 얘 때문에 좀 느리다. 소환해주고 라바 스폰 한번 뽑-, 뽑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소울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보스한테 쓰면 되겠죠. <clears throat> 라바 스폰을 십일 대 찍을 수 있네. 그러면은 소울번 찍어봐. 찍어주고, 어, 됐다. 그러면 어. 근데 뭔가 딜이 좀 안 나온다. 일단 소울번 같은 경우는 초당 마니아 딜 좋네. 나쁘지 않습니다. 라바스폰들이 빨리 소환해야 되는데 이거. Go. 뭐 라바스폰 엄청 많네 근데. 오, 이쁘다. 그 다음에 소환해주고 뽑자 뽑자 됐다. Go. 삼 단계 라바스폰 갑니다. 몇이야? <gasps> 천이야 데미지? 일단 두 배 증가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 백, 두 번째는 오백, 세 번째 천. 음, 좋습니다. 체력도 무시무시하게 증가했죠. 좋아요. 이쯤에서 이 다음인가? 이 다다음이 그건데. 빨리 소환해봐. 토, 토해, 빨리 토해. 됐다. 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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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웁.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일단은 아, 일단 말고. 그렇다면 음 그렇다면 천짜리 라바스폰을 계속해서 뽑겠습니다. 음. 아, 근데 버릇 고치기 힘들다 근데 이거는. 아, 고쳐야 돼 근데. 좋아요. 슬슬 라바스폰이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좋아. 됐어. 어, 뻑 찍고 찍자 이거. 다 찍었지 이제. <gasps> 이만 오천이야? 괜찮네. 이 다음에 보스다 이제. 음, 좋습니다. 잠깐만, 그냥 뽑을까 그냥? 팩토리? 일단은 아! 아, 이게 안되지? 음, 가져봐. 싸워주죠. 아, 이거 고치려면 이거 진짜 이거 아, 신경 써야 되는데. 아, 큰일났네 이거. 이게 못 고치겠지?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소울번 딱 써주고, 음, 됐다. 뽑고 됐다. 바로 갑시다. 팩토리. 잠깐만. 천이야? 똑같네 데미지는. 그러면은 이거 찍어봐 한번. 음, 오케이. Meteor. 저기 저기 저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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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줘. 어, 됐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음, 찍어봐. 팩토리 한번 소환해볼까? 한번 해봐 한번. 몇이지 근데? 사 레벨이지. 나오는 고블린은 댐 천이네? 어? 잠깐만, 천이라고? 괜찮네 나름. 음, 심하다. 좋고 없다. 라바스폰 하죠. 음, 근데 데미지 값이 잘못됐나 이거? 왜 천이지 근데? 한 오천 될 줄 알았는데. 뭐 좋아요. 빨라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슬슬 속도가 나옵니다. 좋아요. 잠깐만, 팩토리 근데 왜 이래? 이거 또 찍을 수 있는, 아, 그럼 뭐 이렇게 빨라? 쿨 타임이? 음, 오케이.
보자 한번. 얘인가? 이구나. 이천이야? 오, 딜 나쁘지 않고 좋아요. 어, 못 찍네 이거. 이십삼 찍는다. 음, 여기서 이십이지 이제. 됐어. 소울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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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았어 이거지. 어디서 어림없고. 하나 둘 셋 넷. 찍고 찍고 됐어. 만렙이 된 라바스폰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몇이야 데미지? <gasps> 오만이야? 차이 보소? 와, 킹바스톤. 아, 킹바스폰 대박인데? 이러면 고블린 필요 없지? 맞지? 그러니까 만렙이 된 고블린은 몇이지? 데미지가? 자, 과연 소환되고 있는데 이건가? 삼천이야? 에게? 이거밖에 안 돼? 뭐 됐어? 오, 일단 살 거는 이거 사야겠다. 망의 마스크. 라바스폰만 소환해. 무조건이야. 어, 네 마리 벌써 좋습니다. 근데 뭔가 좀 길막된다 이거 때문에. 어, 고블린 때문에. 좋아요. 오케이, 여기서 사주고 됐어. 이제는 공속이 대박이겠지. 이렇게 왔지? 좋았어. 빠른데? 오, 좋습니다 여러분들. 완전 좋아요. 얘 왜 이래? 이 두 마리 왜 이러지 이거? 이거 이, 이상한데? 상태 왜 이러지? 저거? 뭐 잘 모르겠지만 그래, 그래요. 음, 이게 <laughs> 바보 됐어 이거. 이거 S 누르다, S 누르다 안 되네. 어, 됐다. 좋아. 금방이네 근데. 오케이 고. 음, 금방이네 진짜. 잠깐만, 여기 있지? 나 근데 하나 사야겠다 이거. 오, 조심. 이쯤에서 소환해주고 갑시다. 이거 암흑여부 삽니다. 그 다음에 가. 됐어. 여기서 할 거는 이제 이거야. 몇이지 방어력? 삼백이야? 나쁘지 않은데? 음, 대경험치 사주고 사고. 어? 스턴 걸리네 근데 여기. 스턴 걸리면은 고블린 뽑아. 아, 아니구나. 레이스 금방이지. 한 번 더. 일단은 라바스폰 공속이 괴물 되니까 다 괴물 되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대충 이쯤에서 음 이거를 가자. 이거 사주고 백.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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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아, 이거 하지 마, 하지, 하지, 하지 말고 대기. 이거만 잡고 빠져봐 밑으로. 여기서 이제 meteor를 발사하는 거지. 이렇게.
좋습니다. 다섯. 어? 어? 제발! 무적, 무적, 무적 쓰지 마라. 아, 안 됐네. 두 마리 남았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는. 이거 무적 때문에 안, 안 잡은 건데. 마법으로 잡은 건데. 에이, 됐다, 그러면. 잡아봐. 아, 대실수했네, 이거. 이게 무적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어, 최대한 마뎀으로 잡으려 했는데 안 통했네요, 제 생각이. 하나, 둘, 세 번. 됐지. 이거면 됐어. 고. 오, 라바스폰. 그냥 무한소환 되네, 이거. 좋습니다. 뽑아봐. 일단 저 영웅의 직접적인 딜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기본 능력이 좀 별로예요. 그냥 소환수들한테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뽑아. 됐어. 그렇지. 그 다음은 가자. 페이버 아머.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잠깐만, 타우린이네 이거. 뽑아봐 이거 한번. 고블린 하나 해보자. 오케이. 그냥 소울번을 잡아야겠다. 이거 잡기 힘든데 근데? 와, 스턴 엄청 많다 근데 이 타우, 타우린들 멈췄어 애들. 새로운 라바스폰 갑니다. 음, 일단 방어력이 디보션으로 있어가지고 기본 방어력 오백이네. 추가 방어가 어, 높다. 대충 이쯤에서 한 번 더 고블린 뽑아봐. 아, 이때 meteor 써야 되나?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안 죽네 이거. 뭐야, 너 왜 이래 영웅. 물량 때문에 멈추는 건가 설마? 그런가 보다. 이러면은 고블린 뽑으면 안 되겠다. 너무 멈추는데? 오케이. 와, 딜보 <gasps> 십오만이야? 딜이? 괴물이네 그냥. 음, 됐어. 라바스폰 아프자 그냥. 어, 고블린 안되겠다. 너무 렉 걸린다 이거. 렉이 버벅거려 계속. 사주고. 오케이, 됐어. 먹었지 이제. 좋습니다. 그 다음 보스 나오지. 보스한테 바로 소울번 눌러야지. 소울번 갑니다. 여기 있지. 좋았어. 이거지. 어디서 어림없지. 초당 이만 오천. 굉장히 무시무시한 데미지 여러분들. 완벽하네. 음, 이거 뭐 라바 스폰만 있으면 되네? 봐봐. 라바, 무한 라바 스폰. 이거 완전 멋있는데 여러분들. 오, 조심.
뭐 얘 뭐야? 멈췄네 그냥. 얘 바보 됐다. 좋고. 아, 그리고 이거, 사, 이거 사야지. 여기서 라이트닝 오브 사주고 일단 대기하죠. 스킵. 오케이. 그 다음에 소환해주고 빠집니다. 됐어요. 소환. 어, 잠깐만, 설마. 어우, 그렇다면 바로 meteor 날려야지. 이거지. 좋았어. 오, 딜보소. 금방이네, meteor. 좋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meteor를 아껴놨습니다. 얘 근데 데미지 몇이는데? 한, 한, 한 발당? 모르, 모르, 못 봤네, 그걸. 하나, 둘. 드디어 천상의 갑옷. 어, 이 갑옷은 그 방어 아이템 중에서 가장 높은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군의 방어력도 증가시켜주지. 체력도, 방어력도. 좋아요. 살 거는 알케나이트하고 이거 사자. 원래 올빼미를 잡아도 나오긴 나오는데, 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올빼미 어딨지 근데? 얘 말고 날아다니는 애 있는데 올빼미 여기 있다. 얘 잡으면 나와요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확률인가? 어, 나오던데. 고. 바로고. 오케이. 이제 멈췄어 근데. 너무 아쉽다. 체력 어 괜찮고. 애들이 그리고 그 몇 번 공격하면은 이거 소환합니다 여러분들. 음, 어, 또 멈췄다 이거도. 오, 다 멈추네. 바로 스킵 해주고, 내가 할 것은 혹시 몰라 포션 하나 챙겨봐. 어. 음, 홍초 복분자? 소주. 어? 어. 사주고 됐어. 소환. 여기 있는 와일드 어, 킨. 그래요. 잠깐 사라졌다가 다시 나옵니다. 어디였지? 얘 말고. meteor도 얼마 안 남았네. 어, 이거는 마지막 라운드 때 써야겠다 그때. 좀 세가지고. 오, 딜 좋아. 몇 초지 근데? 아, 십사 분이야? 십사 분이면은 진짜 그냥 그거네. 세워라 내어라. 대충 이게 아마 가장, 아, 근데 모르겠네. 저도 독도 지키기를 많이 안 해가지고 이게 가장 빠른, 빨리 그 타임 어택 하는 게 누구지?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광신도. 뭐 다른 것도 빠르긴 빠른데 제가 하는 거는 얘예요. 얘. 어. 아직 다른 걸 테스트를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나중에 혹시라도 뭐, 어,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은 어? 얘가 제일 빠른데? 어, 얘 아닌데? 얘 제일 빠른데? 뭐 그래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여러분들. 그걸로도 한번 해볼게요. 음, 뭐든지 속도가 중요하지. 음, 여기 있는 예쁜 독도를 시키려면은 어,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막아야죠 여러분들. 오십삼? 예. 이거를 쓸까 그냥? 그냥 써버려. 어, 써버려. 아깝잖아. 좋고, 그렇지. 좋았어. 지금 몇이야? 십오만에서 사천? 대략 십만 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라바스폰 고. 오케이. 음, 괜찮다. 애들 안 죽는다. <clears throat> 이거 젠도 있으면 좋은데. 어, 너무 아쉽네. 그리고 더 이상 보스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안 나와요. 보스 끝. 소주 버리자 이제. 버리고 뭘 끼지? 낄 거는 뭐, 어, 그래. 사일런스, 아, 하지 말자. 이거, 이거 껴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해. 포션이야. 음. 아, 근데 요즘에 워크 요즘에 못 찾, 못 찾겠지. 뭘 차, 할지 모르겠네. 요즘에 옛날에는 아 많았는데 녹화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알피지 하나 무조건 끼고 그 다음에 독도 아니면 이천오 타워. 모르겠어. 요즘에 워크 알피지가 좀, 아, 워크 유즈맵이 어떤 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새로운 유즈맵이 자주 나오는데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떤 유즈맵이 재밌는지 한번 추천해주세요. 근데 저 모르겠어 더 이상 이제. 뭐야 이거 대, 다 멈추는데 그냥 아예? 얘도 멈췄네? 뭐지? 싸울 수 있는 애가 몇, 몇 마리지 이거? 오, 다 멈췄다 그냥 아예 애들. 고. 싸울 수 있는 애가 얼마 안 되네 근데. 어, 그래? 만약에 다 멈춘다 그러면은 바로 이거 갑니다 여러분들. 팩토리. 음. 일단은 소환해주고. 안되겠다. 그냥 가. 팩토리 가. 어, 해버려. 저질러버려. 그렇지. 일단은 박제고블린 체력 삼만, 데미지 삼천이네. 아, 육천이네. 추덴까지 별로 안되구나. 됐어. 일단은 아, 이 단은 음 올스탯 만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러분들.
됐어. 좋아. 이거를 쓰지 말, 쓰지 말자 그냥. 어. 마지막 라운드 때 써야겠다. 그때 좀 위험해요 여러분들. 애들 딜이 좀 세가지고. 음. 좋고. 오케이. 한 번 더 스킵 해주고. 여기 Revenant가 살짝 어렵습니다. 얘네들이 Bloodlust 썼나? 맞지? 마, 이거 클릭, 클릭이 안 돼 이거. 어? 음, 음, 썼네. Bloodlust 써주고 마지막으로 이것을 준비하죠 여러분들. 됐어. 엄청 많네 근데. 와, 불의 정령 진짜. 어, 라바스폰 엄청 많다. 일단은 이거 해주고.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됐어. 이제는 뭐 전설의 드래곤도 속수무책으로 제압할 준비가 되었죠. 뭐야 이건 또? 어? 그만 나왔네? 어, 여기 동물 있었나보다 방금. 여기 동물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뭐 금화 혹은 뭐 치즈 이런 거 나오는데 팩토리 쓰자 그냥. 아니 정상적인 애들이 다 멈췄어 여기. <laughs> 큰일났어. 어. 그리고 이거 쓰자 한번. 음. 좋습니다. 수많은 라바 스폰하고 지금 있어가지고 제 영웅이 안 보이네요. 라바 스폰. 네, 여기 있었네. 어. 됐다. 끝이지 이제. 됐어. 잡으면 더 이상 잡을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끝! 끝! 끝. 이거 완전 그냥 라바 스폰 아버지인데? 여러분들? 내 영웅 위치를 모르겠어. 여기 있구나. 갇혔다 여기. 야, 라바 스폰. 라바 스폰의 아버지. 어. 진짜 딱 <laughs> 라바 스폰의 아버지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됐어. 안녕.